요정이 되신 우리 현수 형.
엔딩 요정? 아, 그렇네요. 네.
네. 뭐야? 뭐야?
아, 그 항해에서 그 소절 뭐죠?
집중력이 떨어진 건가? 네.
간절한 그것처럼, 아, 여러분 이게요 또 그 competition이 있었습니다.
음. 맞아요.
네.
그 뭐 뚫루즈 콩쿠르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이제 그거에 뭐 버금가는 예, 지난번에 이제 간절한 기도 competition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여전히 이 별빛을 competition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우승자입니다.
그거보다 세죠. 네. 아니 그때 좀 재밌게 동생들이 아 이, 이거는 성시경이 해야지 하면서 들여보냈어요. 그래서 제가 내가 해야 되나? 들어갔는데
그 앞에 민석이 형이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여전히 여전히 이거를 <laughs> 진짜 여러 번 감정을 담아서 하고 있었는데
해야지.
어.
형이 딱 듣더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
아 또 내가 언제 또 그건 아니에요 진짜.
그러고 들어갔는데 한번 들려주시죠.
아 아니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솔직히 이런 대사를 하면 큰일 나고요. 네.
진짜
아 정말 어렵지라고 했죠. 네.
아,
어려워 정말 어렵지 했는데 동생들이 막 힘을 주니까 어, 내가 한번 해봐야 되나 하면서 들어갔는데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안 돼가지고
형 나오래 하고 제가 들어갔어요.
어, 나, 네, 나오라고 해서 어, 현수가 들어갔는데 어? 두 번째에서 딱 나온 것 같아요. 맞죠?
네, 맞아요.
음, 그래서 우승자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음, 한국은 어렵군요. 그러고 봤어요. 네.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지만 어, 뭐 시간상 <laughs> 다 말씀드리기 어렵네요. 네, 아, 매일, 매일 또 들려드릴게요.
시간에 지금 네.
네.
내일 다른 얘기가 많으니까 네.
아, 다른 얘기 너무 많은데 지금 아, 큰일 났네.
시간에 <laughs> 쫓겨서 지금 드릴 말씀들을 막 못 드리는 것 같은데
시간이 딱 어.
네.
그러면 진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가야 되네요. 시간.
여러분 이제 정말 끝인사라서 한 분씩 끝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한마디씩 할까요? 마티 형부터?
아, 네. 어, 뭐 요즘 어려운 시국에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어, 저희가 활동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즐겁습니다. 네. 어, 지금 다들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어, 저도 지금 음, 요즘 뭐 하고 있는 게 좀 있어서 네. 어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네.
어, 예를 들면 뭐
아, 네. 제가 아, 사실 오늘 아, 이렇게 좀 시간에 쫓겨서 말씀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제가 지금 어, 영화를 촬영을 하고 있어요.
촬- 촬영 같은?
네. 음, 영화 촬영을 하고 있고 음, 감사하게도 어, 지금 한 반 정도 촬영을 했고요. 네. 이제 또 일월 달부터는 드라마도 하나 또 같이 하고 네. 이거를 이제 오늘같이 특별한 연말 소식을 제가 들려드리고 싶어서 입이 간지러운 걸 너무너무 참았어요. 어, 앞으로 아직도 어, 물론 지금도 많이 부족하고 어, 지금 하면서도 아, 아직도 많이 부족하구나 하지만 제가 또 팬텀싱어의 대표적인 성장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연기로서도 또 열심히 성장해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, 노력할 테니까요.
어.
제 레떼아모르 그리고 또 개인 개인의 활동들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, 연말 마무리 행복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 시간.